아, 우리 집 염소가 새끼를 낳았습니다. 지금 어, 아침인데 이 새벽에 나왔는지 저녁에 나왔는지 이것은 지금 낳은 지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아직 털도 말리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너무 추워서 지금 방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두 마리를 낳았는데 한 마리는 지금 밖에 있고 그 놈은 털도 다 말랐는데 아직 얘는 털도 마르지 않아 가지고 지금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추운데 얼마나 고생했을까요? 아이고, 어, 어미가 열심히 달 핥아주고 했던 것 같습니다. 한 마리는 좀 낳은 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 말라서 괜찮고, 얘는 지금 낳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금방 낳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털을, 털을 지금 말리기 위해서 지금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추워서 덜덜 떨고 있습니다. 음. 어. 음. 말리니까 예, 일어섰습니다. 와, 이게 키도 날씬하고 아주 큽니다. 아이고. 음. 음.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넘어졌다. 잠깐, 잠깐. 그래서, 옳지. 아직도 조금 덜 말렸어. 아, 이거 추운데 힘들었지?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 응? 어, 잘생겼고, 키도 날씬하고, 아직 제대로 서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대로 서지를 못하구나. 다리에 힘을 붙여야지. 음, 이 털이 거의 말랐습니다. 아이, 그냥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이거. 어? 음, 이제 괜찮지? 옳지. 조금 더 마르면은 엄마한테 갈게. 아, 털이 다 말랐습니다. 털이 마르니까 이렇게 섰습니다. 와, 태어난 지 에, 얼마 되지 않는데 이건 섰습니다. 야, 좀 약간 비틀거리는데, 아, 꼬리도 흔들고, 어, 아이고, 그래, 그래. 야, 진짜 키 크고 날씬하다. 음, 이제 자기 어미한테 보내서, 예, 초유를 먹을 수 있도록 하겠어요. 어, 엄마! 꼭 엄마! 그래, 엄마한테 가자. 그지? 이제, 이제 괜찮아. 다 말랐어. 엄마한테 가서 젖 먹어. 젖 먹... 자, 두 마리 나왔습니다. 두 마리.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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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이 먼저 나 태어났고, 이게 나중에 태어났고, 두 마리가 태어났습니다.
이게, 어, 그러게.
크기가 차이가 있네.
먼저 나오는 애가 확실히 크고, 이게 좀 작고, 큰 애가, 먼저 나온 애가 순놈이고, 이게 암놈이고, 한 쌍이 태어났습니다. 아, 음, 여기 지금, 딱지가 해줬으니까, 어지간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음. 옳지, 잘 일어선다. 어. 얘들은 어지간하면 다 일어서가지고, 지가 또 젖들 먹고 그래. 초식동물은, 어, 태어나자마자 일어나서 조금만 있으면 뛸 수 있고, 그래야지, 이, 이제 천적으로부터 살아남을 수가 있지. 이제 우리가 나가면 이제 어미가 젖어 줄 거야. 어. 그래. 여기, 여기서 엄마가 올 때까지, 엄마가 지금 밖에 나갔으니까.